그러면은 차 가지고 둡니까? 한번 외쳐줘야 돼요. 자, 마가 나왔나요? 같은 쪽 말을 한번 진출해주고 우측병을 열겠습니다. 상대가 좌측 조를 쓸게 만들어서 상대는 좌측에서 조를 쓸고 마가 나오고 면포를 안 쳤고 저는 병을 쓴 쪽 반대쪽 포를 면포를 안 쳤어요. 이건 뭐냐면은 차만 한 칸 즉 들어서도 한에서는 양차끼리 초반에 확보가 됩니다. 형태에서 좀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중앙병 열어주고 전형적인 급장기 원앙마죠. 상진출해서 같이 난타전을 할 준비. 자, 우측을 먼저 걸었는데 여기는 한 박자 받아줄게요. 견마차면서 양득에 대해서 받아주고 좌측 졸 얘네 두 마리는 일단 계속 묶여있죠. 공격적으로 진출. 선빵 치고 갑니다. 여기 먼저 때려줘야 돼요. 먼저 치고, 물론 병을 올려서 차를 쫓을 수도 있긴 있었는데 먼저 때리고 쫓아주고 올라오면 졸이 죽죠. 차가 이렇게 올라서면요 한 차가 졸을 잡습니다. 그럼 상이 병을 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차가 한 칸 들어서서 대차를 요청할 때 차가 차를 잡고 상이 차를 잡으면 상을 살리기 위해서 돌아가거든요. 그때 마가 진출하면서 한 박자 두 박자 이런 데 뛰어들어갈 준비. 잡으면 때리겠지. 들어서면 대차하겠지. 잡으면 상이 죽으니까 좌변으로 가면은 마가 왼쪽으로 올라서고 중앙으로 가면은 마가 중앙으로 올라섭니다. 다음 수엔 뛰어 들어간다 이거예요. 포가 말을 친다면 마가 포를 잡고 올라서면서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원앙마의 장점은 중앙으로 나간 기물이 한 번 더 나가고 이게 장점이죠. 이건 안 되지. 굳이 안 쫓아요. 투입. 포 한번 걸어주고 마가 내려온다는 뜻 같아요. 아마도. 그냥 마포대를 하겠습니다. 살렸어요? 선택 구간인데, 자, 좌변을 바로 가지 않고요. 한 박자 걸칠게요. 걸쳤다가 조를 띄워놓을게요. 나중에 마가 나가면서 선수로 조를 걸 수 있도록 띄워놓고 말을 달라고 빠질 수 있고 지금 마가 나갈 수 있죠. 마가 나가면 차가 빠지면서 졸이 선수로 걸리니까 또한 좋겠죠. 자, 뭐 둘 중에 선택 구간인데 일단 좌변을 빠지고요. 이러면 마가 2선으로 내려갈 확률이 높습니다. 눌러줘야지. 살을 들었어요. 아유, 잘 막으시네 이분. 장군.
잡고 포가 나오면서 상위차를 걸겠지? 그렇죠. 안 넘어가면 창가 올라서면은 뭔가 하나 죽거든요. 필연적으로 넘어야만 됩니다. 넘고 육성까지 빠지고 다음 수에 마가 진출하겠다. 이런 수 걸고 가겠습니다. 포달라고 갈 수도 있었습니다. 상을 잡으면 포 잡으면서 양마가 걸리는데 이 말을 포기하고 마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병 달라고. 그냥 그렇게 좀 복잡하게 안 가고 단순하게 마대하면서 풀 거 이제 푸는 수를 선택했고, 자, 상사대는 지금은 안 할게요. 일단 졸 한번 걸어주고 합조를 하겠죠. 전투. 조리병을 잡으면 마가 졸을 치고 마가마를 잡으면 포가 죽죠. 형태를 잡기 전에 저도 계속 전투를 붙일게요. 돌아간다면 잡고 우진이 무너졌죠. 보통 원앙마 대 원앙마는 서로 짜고 두지 않는다면 이렇게 초반전부터 난타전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야, 이건 아니지. 지금 상바스예요. 상바졸. 밀 수 있는데 이거 졸 잡고 가도 되는데 강공은 미는 거죠. 졸을 밀어 올린다면 마가 뛰어 들어가면서 마포 양빵을 겁니다. 말을 살린다면 포졸 양빵. 마장을 치고 차가포를 잡을게요. 지금 포가마를 잡을 수 있습니다. 차가 상 먹고 장군. 마장 한번 치고. 마장이 별로네. 사 때려주고. 이것은 뭐예요? 말을 주면서도 이 면포를 안착한다라는 건데, 에이, 상대 의도대로 두 개 해줄 수가 없죠. 말을 안 잡고 면포를 안착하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밀어주고 쓸 수도 있고 포가사를 때릴 수도 있겠죠. 자, 지금은 묘수 없나? 묘수? 일단 장군 한번 치고 묘수? 장군 한번 치면 궁이 올라올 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때 이게 포다리를 놓으면은 놓고 싶은데 병을 쓰면 상위포를 잡으니까 마 있을 때 병 쓸 수가 없었고, 이렇게까지 해놓고 궁을 완전히 부동을 만들어 놓고요. 자, 보세요. 어떤 수가 있냐면은 꽂는 수가 있습니다. 야, 이러면 궁이포를 못 잡죠. 넘어가면 외통이랑 넘어가면 외통. 그럼 어떻게 돼? 사가포를 잡으면요. 어? 야, 사가포를 잡네. 아니, 급장기 연기 안 할게요.
10초 남았습니다.
사가포를 잡거든요. 그러면은 차 가지고 둡니까? 한번 외쳐줘야 돼요. 완전 묘수풀이죠 지금. 사가포를 잡는다. 차가, 야, 이거 좀 잡아주지 그랬어. 끝내기 묘수풀인데 넘어가면 외통이니까 이게 잡는단 말이에요. 그럼 어떡해? 그냥 돌진이지. 궁이 못 잡잖아요. 연장군으로 끝내야 돼요. 마가 잡으면 마장을 치면 내려갈 수가 없죠. 하나밖에 없죠. 넘어장의 외통수. 여기까지 했어야 되는데 상대가 안 했으니까 제가 그냥 혼자서 넘어갈게요. 귀마도 귀마장기입니다. 귀마 졸 쓸어서 차로 병차를 묶고 마진출. 상대는 병을 열지 않는 후수 귀마 포진을 사용하는 것 같은데 발빠르게 한번 행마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양찻길 열어주고 이 장기판 위에서 점수가 가장 높은 기물은 차라는 거죠. 마와 상이 동시에 나오면은 상이 진출해서 병을 옆으로 붙이지 마세요. 견제를 해주고 올라서겠습니다. 와, 동네 장기로 잘 막으시네. 상변으로 진출. 차가 이탈을 하면서 상이 병을 선수로 걸 수가 있죠. 초차가 좌측 세 번째 줄 잡으면서 내려가는 수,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독특한 장기네요. 두 칸 들어서면 병을 열고 둔다라는 건가요? 일단 빠르게 세 번째 줄 잡으면서 상이 병을 한번 걸어볼게요. 병을 주세요. 밀겠지. 하나밖에 없죠. 한 번 더 주세요. 병을 걸어주고 또 밀었어? 자, 여기서 일단은 귀마까지 진출. 고립은 시켜놨습니다. 쓸어서 둘 수도 있긴 있어요. 아이고, 오랜만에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띄웠고 마가 나오면서 이 선수로 조를 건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고요. 근데 장기 진짜 특이하다. 자, 조를 치밀어 올려서 상이 병을 걸고 걸어놓고 이 귀상을 누르지 못하게 옆에서 지켜주고 그리고 졸 쓸어서 결국은 이 병을 잡아먹고 갈게요. 포가조를 치면 상이 뜨면서 장군의 포가 죽기 때문에 지금 잡을 수가 없죠.
그냥 오로지 지금 상대분의 스타일은 포진 무시, 정성 무시, 그냥 각개전투 이렇게 싸우겠다 이거거든요. 수읽기가 무지하게 정교하면은 사실상 다 무시하고 두셔도 사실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근데 뭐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 포진 강조하는 게 굳이 뭐 돌아가면 뭐합니까? 사서 고생하면 뭐해요? 응? 제가 다 이렇게 연구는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은 그냥 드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포가 졸쳤을 때 장군 안 나오지. 일단 장군 안 나오죠? 그럼 치겠다. 이렇게 이런 걸 수도 있긴 있어요. 차로 잡을게요. 대차라고 하겠습니다. 이건 뭐 지금은 거의 안 잡을 수가 없다라고 봐야죠. 이렇게 하고 포가 조를 치겠다. 야, 일리 있네. 그렇다면 병을 잡았지만 졸이 사라지면서 점수 또이또이네요. 아, 잘 두셨네. 응? 그거 아니야? 잠시만요. 수읽기 좀 할게요. 좋아요. 길게 떠주고. 야, 여기 중앙에 3병이 있는데 혼자서 이 독주를 혼자 싸워야 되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해요. 자, 포장을 염두해두고 갈게요. 포를 위로 넘겨서 차를 쫓을까도 생각했는데 저희 선택은 일단은 좌측 포를 차를 쫓는 게 아니고 이 공격을 하는데 활용을 좀 하겠습니다. 그냥 포장을 치면 안 돼요. 반드시 초차가 2선, 여기가 가장 핵심. 포장을 쳤을 때 살을 들면은 차가 살을 잡을 수 있도록 여기를 자리 잡아놓고 그리고 포장, 상이 마도 걸고 있죠. 이렇게 완전히 공격적으로 갈게요. 중앙이 좀 횡하긴 한데 일단 주도권은 제가 가지고 있죠. 상대분이 공격적으로 둔다면 상이 졸치면서 같이 난타전할 수 있습니다. 말을 거니깐요. 피했는데 결국 이건 뭐지? 아, 포장을 맞지 않겠다. 일리 있습니다. 이러면 상이 조를 치면서 귀마를 걸겠... 어? 선수로 말을 거는 게 아니고 그냥 차가 잡으면서 이게 선수로 상을 위협한 국면인데, 자, 가운데 끼울 수도 있죠. 단순히 지금 포가 돌아와서 둘 수도 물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강공 가야지. 마상 양빵 걸어주고 중앙이 좀 횡하긴 한데 병을 만약에 밀어온다면 미는 타이밍에 졸 당기면 돼요. 상벽이 막히니까 그런 식으로 두면 되겠죠. 자, 살리고. 이런 병은 잡는 게 아닙니다. 포가 병을 취하면은 포가 이탈하면은 귀상 밭에 차가 죽고 차가 빠지면 상밭에 포가 죽고 이렇게 차포 양 기물이 묶이기 때문에 포가 병을 잡는 거는 악수 중에 악수라고 할 수 있어요. 장군 친다라는 거니까 한번 받아주고 야, 강공이시네. 마가 상치면 차가 끼우겠다. 아, 상위포를 지켜주지. 양빵은 아니죠. 잡을게요. 자, 병을 잡으면 또 상장이 아주 좋네요. 그렇죠. 요것도 빨리 때려야겠다. 때려. 일단은 상장. 이러면 절대적으로 차가 와서 막아줘야 돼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거 하나밖에 없죠. 지금 차가 차를 못 잡아 서로. 아니, 저는 잡을 수 있지만 상대는 못 잡아요. 그렇다면 여기서 그냥 냅둘게요. 뭐 차도 안 잡고 상도 안 잡아요. 어차피 너가 나를 못 잡으니까. 나는 이것 좀 천천히 정말 시간 될 때, 할 거 없을 때 소위 그럴 때 잡으면 돼. 일단 묶어놓고 면포 위협하러 가려니까 띄웠지. 자, 보세요. 이거 잡을 이유가 없어요 지금. 조랑간 띄울게요. 이수는 뭐냐면은 한마가 빠져나오는 거에 대한 대응수입니다. 나오면은 이게 한궁에 올라온다는 소리니까 마가 빠지면요, 초포를 사선까지 내립니다. 만약에 궁이 올라와서 이 차대를 요청하면은 내려온 포가 2선으로 가서 묶어버려요. 궁 올라오지 마. 계속 부동으로 있어. 이런 의미거든요. 내려와주고 결코 궁을 상밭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안 올라와도 포가 2선을 가면 차가 죽고 올라와도 2선을 가면 차가 죽습니다. 이러면 견인이죠, 견인. 그렇죠. 빠져나갈 수 없죠. 뭐 차가 죽었으니까.